안녕하세요. UMD의 밥보다 마케팅 UMD입니다. 공항시장의 근처에 있는 진수제 누룽지에 와 있는데요. 누룽지를 직접 만들고 15분 동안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냥 일반 기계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그 기계에서 직접 긁어내 가지고 누룽지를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표님, 진수제 누룽지 대표님 맞으신 거죠?
예. 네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다른 누룽지보다 우리 대표님의 진수제 누룽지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저희는 100% 수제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맛있고 훨씬 더 구수해요.
네, 저랑 같이 말씀 나눴던 대로 더 맛있고 더 구수한 진수제 누룽지라고 하면 되는 거네요.
예. 예. <laughs> 더 맛있고. 네. 네.
근데 너무 노력이 많이 들어가서 너무 힘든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도 더 많은 분들이 진수제 누룽지를 그 진가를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예.
그죠?
그럼요. 저희는 저기 한 8년 됐는데 아직도 충성 고객들 때문에 제가 이거 너무 힘들어도 그만두질 못하고 있어요.
네.
8년째 오시는 고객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맛이 변하지 않고 꾸준히 가니까 힘들어도 그냥 계속 이 방법대로 하고 있어요.
네. 네. 여러분, 진수제 누룽지 공항시장 근처에 있다 보니까 김포공항 들를 때 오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주문 배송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번호나 아니면 더보기란에 있는 주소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여기 진수제 누룽지에 왔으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께 그 누룽지가 만들어지는 그 공정 자체를 잠깐씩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혹시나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번호나 더보기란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서부터 여긴가?
예, 지금 상황은 그래요.
지금 상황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밥을 깔고 그 다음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서류가 노릇노릇해지면은 이제 좀 있으면 밥을
와. 네. 누렇게. 네. 네.
친구가 긁으면은
네. 그 위에 있는 밥은 또 어떻게 해요? 또 만들어요?
다시 또 만들고
다시. 예. 그
이렇게 되면 이제 누룽지가 나오는 거예요.
대표님이 지난주에 엄청나게 왜 더워하시고 힘들어하신지를 여기서 알겠네. 아.
이게 누룽지가 긁었을 때가 제일 구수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기계는 이 누룽지 밥을 긁지를 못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이걸 긁어내니까는 긁어냄으로써 맛있는 누룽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저 누룽지가 나오는데 저 그 바닥에서 어떻게 저걸 떼어내요?
좀만 기다리시면 마법같이 일어나요.
마법같이요?
기다림이 있어야
아, 예. 그러면 쌀도 아, 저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된 게 네, 이렇게 해서 건조해서 가는 거예요.
아. 아, 요렇게.
네.
와. 그러니까 거의 뭐 말 그대로 진짜 수제네, 수제. 그죠?
네, 100% 수제요.
와. 근데 일어나는 걸 한번 봤으면 좋겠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예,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근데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그 안 일어나면 어떡해요?
아니, 100% 일어납니다.
100% 일어나요.
일어나면은
걱정이 되시면 영상을 끌게요.
아니요. 근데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시간이. 예.
예.
근데 이런 게 불 조절이나 이런 거 자체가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예. 날씨에 따라서도 다르고요.
예.
여러 가지 변수가 많아요.
와, 이건 누가 개발한 겁니까?
아, 원래 옛날부터 내려오던 방식인데 저도 우리가 옛날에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솥밥을 해 먹었을 시대가 있잖아요.
와. 음. 네네.
밥을 다 해가지고 뭐 아빠 밥, 엄마 밥 다 푸고 남으면 나머지가 이거잖아요. 솥에 붙어 있는 거.
네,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이제 어른들 그러잖아.
음.
박박 긁어서라고 그러잖아요.
네네.
누룽지 박박 긁어서 그 말이 이제 거기서 나온 거니까.
아, 네네. 대표님 근데 걱정돼요. 이거 안 나올까 봐. 안 일어날 것 같은데.
나와요. 나와요. 아까 요거보다 이제 여기 또 노릇노릇해지죠.
계속? 네네.
그리고 요게 시간이 지나가면 자기가 요런 데 보면 이제 슬슬 일어나려고 자기가 이제 뜨거워서 그럼 색깔이 다 예쁘게 되는 거거든요.
네. 어,
그때 이제는 빼면 돼요. 그래서 총 공정 과정이 15분 정도 걸려요.
네. 우리가 15분의 마술을 보일 수 있고, 그리고 그만큼 또 더 구수해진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요.
예.
근데 여러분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순간 자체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실제로 진짜 더운 상태에서 이런 것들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날씨가 더울 때, 겨울엔 좋겠네요. 그죠? 따뜻하니까.
예. 겨울에는 따뜻해서 좋아요.
예, 그죠? 정성스럽게 만든 제품들이 이렇게 진수제 누룽지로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시게 됐습니다. 저 우엠디는 앞으로도 계속 진수제 누룽지의 발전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